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사의 주수익원이 되기는 한계가 있는 게 현실입니다. 그래서 이런 구조 때문에 시설 프랜차이즈는 관리를 안 해주고 뭐 로열티도 안 받는 그런 곳들이 이제 많은 겁니다. 그래서 제로백 본사가 살아남기 위해 지속적인 수익을 위해 선택한 게 있습니다. 자체적으로 직영점을 운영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저희 직영점이 어느덧 한 17개 정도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요. 당연히 장사를 잘해야 살아남는 거기 때문에 저희만의 노하우를 계속 키워나게 되는데 저희에게는 가맹점들도 있잖아요. 그래서 가맹점들이 저희 직영점에서 업데이트되는 그 노하우를 지속적으로 좀 전수받을 수 있도록 점주님 전용 이 네이버 카페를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다고 하면 지속적으로 열심히 따라오시는 이제 사장님들도 계시지만 여전히 매장 운영에 쫓겨서 잘 못 따라오시는 사장님들이 있다 보니 조금 안타까운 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시작한 게 홀로서기 구독 서비스였어요. 이 매월 50만 원을 내면 본사가 매장 운영에 필요한 다양한 서비스를 이제 대행해드리는 건데, 이번에 이제 자세히 하나씩 풀어보면 뭐가 있냐. 첫 번째, 매월 예산 10만 원 정도를 우리 매장 기준으로 이제 전반 1km 반경에 이제 손님 나이 특정 타겟을 해가지고 SNS 광고를 집행을 해드립니다. 이 10만 원은 당연히 구독료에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카카오 채널 이제 친구 추가한 매장 손님들을 대상으로 매주 이벤트를 기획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카카오 매장 채널 이제 추가한 손님들이라고 하면 팔로우이 좀 높은 이 충성 고객이겠죠. 이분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할 수 있게 이벤트 기획을 하는 거고, 세 번째는 피카와 함께 이제 게임사나 뭐 여러 브랜드들과 이제 콜라보 이벤트, 뭐 오프라인 이벤트 이런 것들을 이제 광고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여기서 발생한 광고 수수료를 점주님들께 이제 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더 저렴한 금액으로 구독을 진행하게 되겠죠.